언니 우리 그거예요. 그 우리 지금 네 명이잖아. 그러니까 두 명 두 명해서 강아지를 풀어놓고 누구한테 오나.
캔디 젤리 러브의 사랑을 독차지할 멤버는 과연 누가 될까요?
야, 지금 애들한테 눈빛 교환하지 마라. 애들한테 지금 눈빛 주지 마. 정당당하게 해라. 애들한테 눈빛 주지 마.
자, 캔디 선수 출발해요.
캔디야. 캔디야. 캔디야.
오!
캔디야.
오!
우와, 캔디야.
자, 젤리 갑니다.
젤리야.
오케이, 이 대 영.
러브는 움직이고 싶어.
자, 러브 가요.
러브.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러브야!
꼼수를 썼어요.
<laughs> 네, <laughs> 썼어요. 저는 당연히 오겠지. 이렇게 하면 당연히 오겠지. 여기 간식이 있는데 이걸 봤으면 오겠지. 근데 안 오는 거예요. <laughs> 걸리든 말든 일단 갖다 놓고 내가 여기한테 못했나? 라는 생각도 들고, 아, 이거 잘해줘야겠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죠.
언니 손에 간식. 뭐라? 야!
아니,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내가 캔디랑 젤리 됐다? 다 언니한테.
아, 했었어?
내가 캔디야!
아, 몰랐어.
러브 왔으니까 간식 먹어.
웃기다.
자, 다음 둘이 하실래요?
네.
자, 젤리야, 마음에 드는 언니한테 가. 시작.
젤리야!
자.
젤리야! 그래, 가라.
아, 예인이.
네가 좋아하는 동생들한테 가. 시작.
캔디씨.
힙하면 안 돼.
캔디씨.
우와, 우와, 우와.
예인이. 러브야, 저.
러브야, 러브야, 러브.
예인이 세 표.
야, 뭐야, 너 간식 있어?
손에 뭐 비벼놨지?
없어, 없어.
자, 이제 결승. 이제 수원이 여기 앉으면 돼요.
이게 뭐라고. 마음이 졸이네.
준비, 시작.
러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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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야.
어, 아니야.
잘 가.
좋아하네.
어, 아니야.
잘 가.
좋아하네.
너 왼쪽을 좋아하는구나.
젤리 갑니다.
젤리야.
시작!
찍고 갔어요.
내가 손바람 폭 탔어.
캔디야.
어이구, 젤리 안녕.
잘 가. 셋 다 예인이 언니한테 이제 가면 돼.
네, 이 년 때가.
밥도 똥도 예인이 언니한테 다 챙겨줄 거야, 이제.
저는 뭐 일단 간식 같은 그런 편, 편법을 쓰지 않았고요. 이제 우리 예쁜 캔디 젤리 러브가 저한테 와줘가지고 고마워 얘들아. 사랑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